살짝 도발하는 거지. 옛날 같지 않다 너.
좀 처졌다?
아, 어딜 보고.
이모님 안 가려도 돼요.
<laughs> 저 안 가려도 돼요? 이렇게 아침에 딱 일어나면 베개 자국 있잖아요. 이런 게 한 네 시간 정도는 돼야 풀리더라고. 모자를 눌러쓰고 밖에 나갔다 왔다가 약속을 가야 되는데 이 모자 자국이 안 없어져. 그리고 잠자다가 이렇게 잘못 자가지고 이렇게 베개 자국 나잖아요. 그게 안 없어져. 그리고 또 있어. 내가 이제 학생들 중에 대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있잖아요. 스물한 살, 몇 년생들이죠? 공사 년생. 그럼 그 여자애들이랑 막 얘기를 하다가 난 처음 알았어. 이 학생 한 명이 한 번도 남자 안 사귀어봤다는 거야. 허, 내가 이 아이들 진짜 보호해야겠다. 갑자기 이런 생각이 딱 들면서 이모가 <laughs> 아, 그때 약간 내가 와, 나 진짜 나이 들었나 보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. 공주같이 예쁜 대접을 받고 자는 여자들이 나이가 든 거야. 아, 내가 공주는 아니야. 난 시녀인데 이쁜 공주인데 나이가 들었어.
과거형 이뻤던.
그치, 이뻤던.
네. 옛날에 모든 영광을 누렸는데 <laughs> 사라지는 왕이는
그치. 옛날에 그 영광을 누리다가 근데
쿠데타. 밑에 있는 사람들이 쿠데타.
예쁜 애들이 쿠데타 들어간 거지.
그쵸.
몰락하는 공주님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. 제가 나솔사계 되게 팬이라서 진짜 많이 보거든요. 그 십오 기 순자님이 나와요. 굉장히 공주스럽죠. 정말 약간 공주 대접을 받고 싶어하고 얼굴도 되게 예쁘세요. 오 기 정수님, 이 둘이 약간 지금 썸을 타고 있는데 정수님이 인터뷰에 대고 얘기를 해요. 아, 좋은데 뭐야? 아, 너무 공주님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공주 대접을 해줘야 될 것 같잖아. 그러니까 이제 정수님도 나이가 있잖아요. 이십 대 공주님들이 아닌 거지. 그러면은 그 이십 대 공주님들이 아니라는 거는 즉 남자들도 나이대가 있다는 건데, 나이대가 있는 남자들은 공주 대접을 다 해주려고 하지 않아요. 이미 나이 어릴 때 공주님들을 만나봤거든. 그리고 이 공주 대접이 얼마나 어려운 걸 알기 때문에 이 나이가 좀 있는 정수님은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아, 나 공주 대접 아, 쉽지 않은데. 그리고 본인도 성격이 있어.
여자의 최고 무기는 나이인데 나이가 꺾이니까.
그치. 그럼.
남자의 최고 무기는 재력인데 이거는 나이를 먹을수록 쌓이, 쌓이니까요.
와, 진짜 똑똑한 얘기했다. 간만에 박수. <laughs> 주도권이 바뀔 때가 뭐냐면은 여성분들은 무기가 얼굴이었는데 나이가 먹을수록 무기도 늙었지, 그지?
그쵸.
근데 남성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재력이 증가한 거죠. 안타깝지만은 얼굴은 예쁜 순자인데 정수님은 아, 공주 대접을 할 마음이 고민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. 십구 기 모태솔로 영숙님이 있거든요.
네.
굉장히 성격 좋고 많은 이 모태솔로 분들의 찌질함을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신 그런 분이거든요. 또 예쁘게 생겼어요. 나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 남자들한테 모든 것들이 다 처음이잖아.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만 해줘도 너무 좋은 거야. 팔짱도 처음 껴보겠죠? 공주님들은 한 천 명이랑 껴봤을 거 아니야. 이 모태솔로 영숙님은 작은 거에 너무 감사함을 아는 거지. 너무 귀엽게 막 영수님을 주려고 막 비타민씨를 챙겨서 이렇게 막 되게 쑥스럽게 주는 장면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 느낌이 달라. 순자님 이 비타민 C를 남자한테 줄 때는 약간 시종한테 이렇게 하사하는 너한테 비타민 주겠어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 영수님, 모태솔로 영수님 같은 경우에는 드시옵소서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.
딱
그래서 같은 비타민 C를 주는데도 남자들한테 약간 느낌이 달랐다. 나이든 공주님에 대한 남자들의 대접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첫 번째, 일단은 남자들이 조금 만만하게 봐. 약간 쉽게 본다는 거죠. 예전에는 공주님한테 다가가기 쉬워요? 어려워요? 어디 감히! 이런 느낌이잖아요.
이렇게 목소리가 커지나요?
근데 공주 흉내는 내봐야지.
흉내는 목소리로 내는 게 아니에요. 얼굴로 내는 거지.
얼굴이 안, 이 자식아. 이 여자를 공주 대접을 해줘야지라고 만난다기보다는 한번 꼬셔볼까? 약간 이렇게 가볍게 볼 수 있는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.
좀 찔러보죠.
그치, 찔러보는 거지 한마디로. 공주 나한테 넘어오나 안 넘어오나? 나이 들었으니까 조금 온순해졌겠지? 자존심 좀 내려놨겠지? 두 번째, 안 져주죠. 이게 옛날에는 싸우면 누가 미안하다고 해야 되죠?
무릎 꿇어야죠.
아, 그치.
타임
석고대죄 한 세 시간 정도 해야 되잖아요. 나이가 먹으니까 남성분들이 너 나랑 헤어지면 언제 남자 만나서 언제 결혼할래?
정확합니다. 아.
그럼 너 진짜 나 놓치면 너 쉽지 않아 이제. 너 지금 간당간당해 지금. 너 옛날에 그 공주 아니다 너 지금.
옛날에 내가 아니야.
그럼 아직까지 목은 좀 떨린데 너 너 너 간당간당해. 두려움은 있어 아직까지는. 그동안 공주들한테 받았던 서러움과 속상함과 이런 것들을 폭파하는 거예요. 너 나니까 너 너 잘해? 나이가 들수록 남자들은 재력이 쌓이기 때문에 이제는 여자들한테 안 져줍니다. 세 번째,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자, 쿠데타 일어난 거죠. 이 시종들이 져주질 않아.
십이 십이 사태네.
어, 서울의 봄 뭐죠? 유명한 대사?
성공하면 혁명, 실패하면 반동문제가 되는 겁니다.
그치? 나이 든 공주님 이제 직급 내려갔거든. 이제는 여자들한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어, 옛날에는 오마카세만 끌려다녔는데 지금 뭐예요? 당당하게 오늘은 김밥 천국! 이제는 당당하게 내가 먹고 싶은 메뉴를 얘기할 수 있어. 옛날에는 여자가 원하는 거를 먹어줬잖아요. 그런데 여자들이 물어는 보지. 자기야 뭐 먹고 싶어? 짬뽕? 짬뽕은 좀 내가 어제 먹었어. 떡볶이? 매운 거 좀 안 땡기는데. 이 새끼야. 그냥 속마음은 이랬지만 말하진 못했거든. 지금은 어때요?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다. 아 근데 진짜 그러고 보면 우리 남성분들 조금 불쌍할 때가 있어. 살짝 짠해.
아시면서 왜 그렇게 대우하시죠?
<laughs> 남자들이 좀 잘 받아주기는 해. 예전에는 사실 가부장적인 게 되게 강했잖아요. 어딜 어딜 여자가 말이야.
여자가
요즘은 조금 남자들이 좀 강아지 같아.
생존을 하기 위해서.
결혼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밤에 이렇게 우리 부인 깰까봐 이렇게 다니잖아요. 옛날에는 막 불 켜고 술 취해가지고 아팠다! 막 이러면서 막 애들 다 깨우고 막. 요즘은 어디 감히 와이프분 잠드시는데 어 불을 켜요. 공주 대접을 해주는 남자분들이 사실 사랑하니까 해주는 거거든요. 더 준다고 하잖아요. 사랑을 조금 더하는 사람이 항상 을이야. 사십구 대 오십일이어도 좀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을이야. 사랑에 대해서는 누가 못했네 누가 잘했네 이런 게 없어.
더 좋아하는 사람이 항상 지는 거야. 사랑은 공평하지가 않아. 어떻게 공평해? 내가 더 좋아하면 내가 더 지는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또 주도권 싸움 너무 하지 마세요. 머리 아파. 나이 들면 그런 게 진짜 싫은 것 같아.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외모 돌려까기. 이때까지는 할 수 없었어. 공주님일 때는 할 수 없었어. 자기야, 넌 최고야. 넌 진짜 예뻐. 이렇게 이런 말만 해왔는데 공주님이 약간 나이 들었잖아요. 근데 예쁘니까 아무래도 젊은 예쁜 애들한테 또 밀리지. 이렇게 남편분들 참아왔다가 공주가 결혼해서 이제 늙었어. 아내가 됐어. 그럼 이제 살짝 도발하는 거지. 어떻게 해요? 옛날 같지 않다 너.
좀 처졌다?
어디가?
아, 엉덩이.
탈리님 어딜 보고
그러니까 이것도 오해예요. 이게
어딜 오해, 어딜 오해하는 거예요?
이모님 안 가려도 돼요.
아, 저 안 가려도 돼요?
이모님을 가리지 않아도 돼요.
아, 여기 얘기한 거야?
네.
아, 눈가, 눈가? 아, 얘기를 하지. 놀랬잖아. 자기야, 너 진짜 아이유보다 더 이뻐. 지금은 어때요? 눈빛에서 이미 흔들려. 어, 진실 얘기하고 싶은 욕망이 더 커. 아이, 양심이 있어라.
그만 좀 해.
슬금슬금 얘기하지. 뭐, 자기야, 주름이야? 약간 주름이 조금 있는데 돈 들일 정도는 아니야.
아, 근데 그...
<laughs> 이렇게 또 얘기해야지. 주름 있다라고 하면 바로 남편 카드 들고 갑니다, 병원에.
왜냐면 합당한 명분이 생겼기 때문에 <laughs> 적당히.
그치? 그래서 남성분들이 이런 거 외모 지적하실 때는 조금 수위를 적당히 하셔야 돼요. 남성분들이 얼마나 참았겠어. 그런 것들 조금 이해해 주시면서 오구오구 해주시면서 또 하면 우리 남성분들이 또 잘하잖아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파이팅!